안녕하세요. 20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될 줄은 몰랐네요. 막상 이혼은 했는데 마음 한켠이 여전히 갑갑하고 막막하고 털어놓을 사람도 마땅치 않아서 이렇게 사연을 적어봅니다. 남편과 저는 같은 대학을 나왔습니다. 하지만 같이 학교를 다닌 것은 아니기에 서로의 존재는 몰랐지요. 그런 남편과 제가 만나게 된 건 선배와의 대화라는 취업 관련 프로그램을 통해서였네요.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상대로 학교에서 졸업생들 중 괜찮은 회사에 다니는 몇몇 선배들을 초빙해 이런저런 질문도 받고 조언도 해주는 간담회 같은 행사였는데 저는 취업준비생으로 남편은 선배로서 참석했던 것이 인연이 되었습니다. 당시 저는 모 은행에 입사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는데 남편은 자기와 가장 친한 친구가 그 은행에 다닌다며 다리를 놔주겠다 했어요. 그 이후로 남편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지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소개해주겠다던 그 친구와는 자리를 만들지 않더라고요. 나중에서야 남편이 제 번호를 얻기 위해 거짓말을 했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남편에게 실질적인 도움은 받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목표로 하던 은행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제 입사 소식을 듣고 남편은 저희 부모님만큼이나 기뻐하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사실 남편은 제가 취업을 준비하는 동안 두 차례나 저에게 사귀자며 속된 말로 연애를 걸어왔습니다. 취업이다 뭐다 하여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저로서는 매번 그런 남편의 고백을 무시하고 거절할 수밖에 없었고요. 하지만 제가 취업에 성공하고 나니 남편이 이젠 정말 핑곗거리도 없지 않냐면서 자기에게 한 번만 기회를 달라 했습니다. 남편의 진심 어린 태도에 저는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고 그렇게 남편과 연인 사이로 발전했네요. 오빠 동생이 아닌 여자친구로서 남편을 옆에서 지켜보니 그동안 신경 쓰지 않았던 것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가령 남편의 나이라던가 집안 상황이라던가 그런 것들이요. 특히나 남편이 생전 연애를 안 하는 눈치다 보니 시부모님께서는 당신 아들한테 무슨 문제라도 있나 싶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셨다고 합니다. 그런 와중에 남편이 처음으로 저를 여자친구라고 소개를 했으니 시부모님께서 얼마나 좋아하셨을지 상상이 되실까요? 저와 연애를 시작한 걸 아시더니 묻고 따질 것도 없이 제가 너무 마음에 드신다며 어머님께서는 앞으로 진짜 모녀 사이처럼 친하게 지내자 하셨습니다. 저는 실제로 친정어머니와 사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친정어머니 이야기가 나와서 말이지만 저희 친정부모님은 환갑이 지난 지금도 일을 하십니다. 저희 친정에 돈이 없어서 먹고 살자고 하시는 건 아니에요. 두 분 사시는 아파트를 제외하고도 월세 받는 상가도 있으시고 연금도 있으시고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지만 현금도 어느 정도 보유하고 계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지 못하시는 건 사람 앞날이라는 게 어찌 될지 모른다며 행여나 자식에게 짐되기 싫어서랍니다.
반면에 시부모님께서는 노후 대책을 전혀 세우고 계시지 않으셨어요. 지금 사시는 집도 자가가 아니라 보증금 5천만 원짜리 전세였고 그 보증금을 제외하면 다른 재산은 일절 없다고 들었네요. 당장 먹고 사는 건 시아버지께서 인근 건물 주차장에서 주차관리로 일하시면서 받는 몇십만 원이 전부라고 했습니다. 그나마도 당신 허리도 안 좋고 여기저기 안 좋다며 매일은 못하시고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만 나가고 계셨고요. 자식들 키우느라 재산을 못 모으신 건 절대로 아닙니다. 남편이 말하길 대학교 등록금만 하더라도 장학금과 자기가 아르바이트로 번 돈을 모아 충당했다고 했거든요. 게다가 아버님은 젊은 시절부터 그렇게 주변 분들을 잘 믿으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사업하는데 투자하라 하면 빌려주고 떼이기가 일쑤였다네요. 못 받은 돈만 합쳐도 집 한 채는 거뜬히 살 거라는 남편의 자조적인 농담에 웃을 수도 없고 울을 수도 없었지요. 뿐만 아니라 남편이 고등학교에 들어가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보증까지 서셨답니다. 그때만 해도 어머님도 죽기 살기로 보증만큼은 안 된다고 아버님을 말리셨대요. 하지만 남편의 표현을 빌자면 여자가 뭘 아냐고 어머님 말씀을 귓등으로도 안 들으시고 결국 당신 마음대로 하셨답니다. 진짜 문제는 사람이 화장실 가기 전이랑 가고 나서랑 마음이 다르다고 그 친구분은 결국 그대로 돈도 갚지 않고 잠적을 했고 피해는 고스란히 남편을 포함한 시댁 식구들이 있게 되었지요. 그나마 지금 살고 계신 집 한 채 지키고 계신 것도 용하다며 웃어버리는 남편을 보고 저 속이 말이 아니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과 결혼을 했던 건 솔직히 몰랐습니다. 남편이 고의적으로 저를 속였다고 생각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결혼 전에는 이렇게 시댁의 속사정을 속속들이 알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을 포함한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으니까요. 결혼 후 시부모님을 직접 겪어보기 시작하면서 뭔가 이상하다는 낌새를 차린 제가 남편을 추궁하게 되었고 그때 비로소 앞서 언급한 사연들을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속아서 결혼했다 싶었고 너무 억울해서 남편에게 따지고 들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자기가 숨긴 사실은 없답니다. 다만 자세히 말하지 않았을 뿐이라고요. 실제로 남편이 저에게 말하기를 시부모님께서는 자가에 거주하고 계시고 아버님은 현역으로 일하고 계신다였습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남편 말대로 거짓말은 안 했던 거지요. 다만 충분히 설명하지 않았을 뿐. 하지만 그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땐 이미 혼인신고까지 마친 상황이었기 때문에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려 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시댁 상황과는 별개로 남편의 경제 개념에 어느 정도 믿음이 있었거든요.
혼자 힘으로 대학교도 나왔고 나름대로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적어도 남편과 저 둘이 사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으리라 믿었습니다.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 것도 아니었으니까요. 어머님께서는 돈만 생겼다 하면 당신 먹고 노는데 쓰시느라 바쁘셨습니다. 아껴봤자 아무 소용없다면서 당신 돈 당신이 쓰는데 누가 뭐라 하네요. 밥에 반찬이라곤 김치 하나만 달랑 놓고 드실지언정 산악회며 수영이며 안 하시는 취미 활동이 없으셨어요. 어떻게든 생활을 이어나가시는 거 보면 신기할 지경이었지요. 솔직히 어머님의 생활 방식이 어떻건 간에 제가 감나라 배나라 할 건 아니라는 거 저도 잘 압니다. 여기에 이렇게 어머님 아버님에 대해 쓴다는 것도 부적절한 일이라는 것도 잘 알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하소연을 하게 된 건 어머님의 무리한 요구 때문입니다. 막말로 어머님이 싼 똥을 저더러 치우라 하시네요. 가족끼리 돕고 사는 거 좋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사는 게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쓰는 사람 따로 있고 버는 사람 따로 있나요? 저는 어려서부터 절약이 습관처럼 몸에 배어 있어요. 제 입으로 말하기 그렇지만 제 또래 여자들과 비교하자면 저는 비교적 돈을 잘 버는 편에 속합니다. 남편보다 연봉도 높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끼고 삽니다. 먹고 싶은 거 다 먹지 않고 입고 싶은 거 다 입지 않고요. 솔직히 사람 일이라는 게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생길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렇기에 저축은 제 나름대로의 대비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선 그런 저를 바보천치 취급을 하셨습니다. 한번 살다 가는 인생인데 왜 그렇게 심심하게 사냐고요. 돈 돈 돈 하고 살다가 써보지도 못하고 죽는다며 농담을 가장한 악담을 하시기도 일쑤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속에서 천불이 났지만 어머님하고 싸워봤자 기센 며느리 소리나 듣지 저한테 득될 게 없더라고요. 그럴 땐 속으로 나중에 두고 보자고 이만 갈았네요. 그리고 솔직히 어머님이 어떻게 저를 생각하시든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애시당초 어머님한테 예쁜 며느리 소리 듣자고 하는 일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러다 정말 상상하지도 못한 곳에서 일이 터졌습니다. 도대체 어머님은 무슨 생각으로 그러셨던 걸까요? 남편에게는 위로 2살 많은 누나가 있어요. 유치원에서 보조교사로 일하고 있는 신우의 성격은 대체로 순하고 조용조용합니다. 흔히 신우랑 올케랑 절대로 친해질 수 없다고들 하지만 저희는 달랐습니다. 친구처럼 친한 건 아니었어도 웃는 얼굴로 만날 수 있는 사이였지요.
남편 없이 둘이 만나서 커피 한 잔 정도는 할 수 있을 만큼이요. 그런 신우는 어머님께 참 순종적이었습니다. 어머님이 뭔가 필요하다, 갖고 싶다 하시면 신우가 어떻게든 해드리는 것도 같았고 솔직히 말해서 가끔은 안쓰럽다 싶을 정도로 시부모님께 잘해드리더군요. 그런 신우를 보면서 저도 솔직히 내심 안심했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시부모님이 훗날 노후의 곤란을 겪게 되셔도 저희 부부가 오롯이 뒤집어 쓰는 일은 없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네요. 하지만 제가 한 가지 몰랐던 사실이 있었습니다. 남편도 몰랐던 눈치더군요. 그건 바로 신우가 자기 월급을 전부 시어머니께 맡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알게 된 건 몇 달 전 신우가 결혼 이야기를 꺼내면서였지요. 저를 포함해 그 누구도 신우에게 애인이 있다는 사실을 몰랐기에 신우가 결혼한다고 했을 땐 다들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의 반응은 조금 달랐지요. 좋아하신다기보단 굉장히 당황하신 눈치였습니다. 그 이유를 알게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신우가 결혼 이야기를 꺼냈던 건 혼전 임신을 했기 때문이었어요. 애인과는 이미 결혼 이야기가 오가는 중에 신우가 임신을 했기 때문에 임신 자체가 크게 문제가 되지도 않는 것 같았고요. 신우 말이 남자 쪽에서 신부 배불러오기 전에 식을 올려야 하지 않겠냐며 서두르자 했답니다. 신우도 마음이 초조했겠지요. 그래서 시어머니께 자기 통장 좀 보여달라고 했던 거고요. 이후로 자세한 내막까지는 제가 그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지만 신우에게 전해 듣기로는 어머님이 신우 돈을 다 날리셨더랍니다. 딸 재산 불려준다고 주식을 하시거나 어디다 투자를 하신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당신 놀고 먹는데 다 쓰셨더래요. 그러면서 어머님께서 신우에게 하신 말씀이 네가 엄마를 두고 이렇게 빨리 결혼한다 들 줄 몰랐다. 먹고 사는 게 힘드니 별 수 있냐. 일단 있는 돈부터 써야 하지 않겠냐. 신우 입장에서는 하늘이 노랗고 복장이 터질 만한 소리였지요. 그 이야기를 전하며 울먹이는 신우를 보고 있으니 마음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간 도대체 무슨 수로 저렇게 먹고 노시나 했더니 그게 당신 딸 갉아먹고 계신 걸 줄이야. 누가 감히 상상이나 했겠어요? 아버님도 노발대발하시면서 저희 앞이라는 사실도 잊으셨는지 어머님더러 여편네가 노망이 났다고 가져다 쓸 돈이 없어서 딸 돈을 훔쳐다 썼냐며 온갖 욕을 퍼부으시더군요. 신우는 아무 말도 못하고 닭똥 같은 눈물만 흘리고 이를 어쩌면 좋냐면서요. 남편이 매형될 사람한테 솔직히 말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물으니 신우가 펄쩍 뛰었습니다. 남자 쪽에서 가뜩이나 가진 거 없는 친정이라고 자길 탐탁치 않아 하는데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하냐면서요.
며느리지만 제3자이기도 했던 제 입장에선 뭐라 할 말이 없었습니다. 남편에게 아버님이 과거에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하셨는지 다 들었지만 제가 이 집에 시집오고 나서는 솔직히 아버님은 크게 저희에게 피해준 건 없으세요. 저희도 아버님께 크게 도움드린 것도 없지만 그래도 이따금씩 저희가 용돈 얼마라도 드리면 굉장히 좋아하시고 잘 쓰겠다 하셨거든요. 먼저 얼마를 달라, 저걸 해달라 그런 요구는 안 하셨고요. 문제는 어머님이셨어요. 솔직히 하나도 불쌍하지 않았습니다. 어쩜 그렇게 생각이 없으셨을까 생각하면 한숨만 나오고 황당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불똥이 저희한테 튈 거라곤 상상치도 못했네요. 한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을까요? 시부모님의 호출로 온 가족이 다시 모이게 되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희더러 신우 결혼 비용을 대라셨습니다. 저는 저희 어머님이 그렇게 경우도 없으시고 억지 쓰기를 좋아하시는 분인지 그때 알았네요. 사람이 궁지에 몰리면 되는 게 없다더니 정말 제정신으로 말씀하시는 건가 싶더라고요. 어머님께 어머님이 다 탕진하신 신우재산을 왜 저희더러 메꾸라는 거냐고 따지고 들었습니다. 이번만큼은 저도 제 목소리를 내야지 안 내면 큰일 나겠더군요. 남편도 어이없다는 듯 어머님께 그렇게는 못한다고 목에 핏대를 세우더라고요. 저희 결혼할 때 집하는데 보태주신다고 그러셔서 그것만 믿고 직구했다가 잔금 못 치를 뻔한 거 저희 친정에서 도와주신 거 모르시냐고, 그거 지금 갚느라 저희도 여유 하나도 없다고 말 그대로 제가 다다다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이제 슬슬 아이 갖고 자리 잡아야 하지 않겠냐고 저희는 못 도와드린다고 딱 잘라서 말했지요. 그러자 신우는 또 말없이 옆에서 흐느껴 울기만 하고 어머님은 저더러 독하다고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거라면서 너 잘났다고 아이고 소리만 연발하시더군요. 이때만 해도 저는 남편도 저랑 같은 생각일 거라 믿었습니다. 옆에서 남편이 같이 화를 내는 걸 보고는 그래도 이 사람은 제정신이구나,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남편이 저더러 술 한잔 하자면서 편의점에서 소주하고 맥주를 사오더군요. 본인도 이 상황이 얼마나 답답하겠나 싶어 그러자 했지요. 그런데 술이 몇 잔 들어가자 남편이 슬슬 헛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저더러 자기 누나가 몇 살인지 아냐면서 이미 노산이랍니다. 그렇지만 너는 젊잖아라면서 우리는 앞으로 기회가 있다며 혀꼬부라진 소리를 하더라고요. 이게 뭔 소린가, 무슨 기회가 있다는 건가? 마음 한켠에서 스멀스멀 안 좋은 예감이 들더라고요. 괜히 더 앉아있다가 서로 감정이나 상하겠다 싶어서 그만 마시고 들어가서 자라니까 자기 안 취했답니다. 그러면서 이번 한 번만 좀 도와달래대요.
뭘 도와주냐고 먹고 죽을래도 나도 돈이 없어 죽겠다고 소리를 빽 질렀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그러면 장인어른한테 손 좀 벌리면 안 되냐입니다. 저더러 너네 집 돈 많지 않냐면서 제발 가서 좀 빌려보랍니다. 미친 거 아니냐고 정신 차리라고 남편한테 소리를 지르니까 자기도 답답해서 그런답니다. 그러면서 계속 한다는 말이 유치원 보조교사에서 벌면 얼마나 버는지 저더러 아냐면서 하지만 너는 달라. 넌 능력 있는 여자야. 라며 아부 아닌 아부를 시전하더군요. 저는 됐다고 그딴 소리 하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작전을 바꾼 건지 악을 쓰면서 넌 우리 누나가 불쌍하지도 않냐. 우리 누나가 너한테 뭐 신우짓을 하길 했냐, 뭘 했냐. 그러면서 싸우자고 들더라고요. 제가 언제 신우가 저한테 못되게 해서 돈 못 해준댔나요? 사고친 사람이 수습을 해야지 그걸 왜 나한테 난리냐고 저도 지지 않고 붙었습니다. 여차하면 경찰 부른다. 저 자식이 나한테 손찌검이라도 하면 나도 가만 안 있는다. 아주 각오를 하고 맞불을 놨네요. 그리고는 한 이틀이나 지났을까 남편이랑 말 한마디 안 하고 냉전 상태로 있는데 이번에는 또 어머님이 전화를 해오셨습니다. 얘기는 잘 해봤냐는 물음에 벌써 남편이 어머님과 내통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딱 들더군요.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지만 돈 없다고 딱 잡아뗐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한숨을 내쉬더니 그러면 예단이라도 해주게 1,000만 원만 달랍니다. 어이가 없어서 아들 장가갈 때는 이런 한 푼 안 해주시더니 어떻게 1,000만 원을 저한테 찾으시냐 그랬어요. 그러자 너는 신우가 혼전임신까지 해서 아주 그 집에 기어들어가면 좋겠냐입니다. 저는 신우한테는 유감이지만 어머님이 그렇게 만드신 거 아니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정말 저한테 정 떨어진다면서 당신 아들하고 이혼하랍니다. 저같이 독한 엑스랑 사는 거 못 보시겠다면서요. 그 말 듣는데 어머님도 믿는 구석이 있으시니 나한테 저렇게 말을 막 하시는구나 싶더군요. 당신이 아무리 막말을 해도 아들이 당신 편이다 이거였지요. 결국 시누이를 계기로 저와 남편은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이혼하면 어차피 그동안 모은 돈 위자료로 다 토해내야 된답니다. 멍청한 소리하고 있다고 당신이랑 나랑 2년밖에 안 살았고 당신 결혼할 때 해온 것도 하나 없고 월급 관리도 따로 하고 있었는데 무슨 위자료냐고 변호사 사무실에서 듣고 온 그대로 읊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위자료는 개뿔 남편이 결혼할 때 자기가 모은 돈이랍시고 3천만 원 들고 와서 집 살 때 보탰거든요. 그거 친정 아버지가 2,500이라도 받고 떨어지라며 던져주셨네요. 집은 원래 시댁에서 7천 보태주신다더니 이것도 생각해보면 어이없어요. 재산이 7천이 없는데 어떻게 저런 약속을 하셨던 건지. 아무튼 시댁에서 빵꾸 내신 덕에 친정에서 도와주셨거든요.
그러면서 명의도 제 명의로 사게 돼가지고 뭐 나누고 말 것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그 2,500으로 뭐 했을까요? 신우 시집 가는데 보태줬을라나 모르겠네요. 솔직히 전 남편이 저와 이혼할 때 어머님이 어느 정도 부추기신 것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자료 타령은 어머님 입에서 먼저 시작되었거든요. 참 바보 같지요. 돈 앞에선 자식들 인생이고 뭐고 안중에도 없으신 모양이에요. 남편이나 신우가 불쌍할 뿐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